안녕하십니까. 메이커스에서 Physics를 담당하고 있는 김윤수라고 합니다. 자, 컨셉 수업 잘 마무리하셨죠? 그죠? 겨울 동안에. 예. Physics C, Mechanics. 자, 가끔 이제 이런 분들이 계셔. 음. 자, 저는 one 수업을 들었는데 C 다 들을 수 있을까요? 아, 일단 개념적으로는 거의 다 겹친다고 보시면 돼. One 수업을 들었는데 C 충분히 들을 수 있긴 합니다. 근데 자, 문제는 뭐냐면, 문제는 뭐냐면 조금 포인트를 두는 그런 부분들이 다른 부분들이 있어. 그것만 한번 내가 다시 한번 찍어 드리고요. 그 다음 또 뭐가 뒷받침이 돼, 돼야 되냐면 계산 과정에서 최근에 문제로 올수록 있잖아요. 그 calculus를 사용한 문제들, 특히나 주관식 문제에서 calculus를 사용한 문제들이 조금 어렵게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 안 돼 있으면 calculus 쉽게 예, 점수 받기가 쉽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자, one을 들었는데 만약에 C를 듣고 싶은 친구들은 그런 부분을 조금 해결하고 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조금 포인트가 다른 게 보시면 C 같은 경우 핵심 되는 부분이 뭐 kinematics, Newton's law, 그 다음에 work and energy, 이건 다 Physics 원하고 C가 다 동일하게 중요시하는 파트야. 근데 특히나 C에서 C에서 많이 출제되고 핵심 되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 rotation, 유닛 오 보시면 로테이션 있죠, 그죠? 유닛 칠에 보시면 gravitation. Rotation과 gravitation은 Physics 원에서는 그렇게 중요하게 안 다룬단 말이야. 됐어? 근데 Physics C에서 가장 가장 뭐 핵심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rotation하고 gravitation이거든요. 여기는 조금 많이 공부를 하고 오셔야 되고요. 이쪽 단원 가시면 calculus based로 푸는 문제들이 꽤 있어. 아시겠죠? 그런 것들을 조금 연습을 하고 오셔야지만 C 할 때 부담이 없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염두에 두시라. 그런 얘기부터 좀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C 마찬가지인데 theory하고 formula를 잘 정리하셔야 돼. 문제별로, 문제별로. 상황을 먼저 보시고 나서 여기에 한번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야. 여기에 적용될 어떤 theory가 있는지, 여기에 들어가 그럼 여기에 적용될 theory를 찾았으면 여기에 어떤 공식을 써야 할지, 어떤 공식을 써야 할지, 어떤 이론이 적용돼야 할지 그런 고민을 좀 하는 훈련을 많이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 calculus base로 푸는 그런 문제들이 예, 많이 나오진 않아. 많이 나오진 않는데 특히 주관식 문제 풀 때 그런 것들이 좀 있단 말이야. 근데 풀이 방식이 아예 아예 풀이 방식 아예 모르면 문제를, 그지, 점수를 거의 못 받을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조금 신경 쓰셔서 calculus가 안 돼 있는 분들은 여기에 그 그 그 Physics C를 볼 정도의 calculus만이라도 조금 공부를 하고 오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보시면 conceptual, 크게 이제 문제 구성이 이렇게 돼 있어. Conceptual하고 analytic 문제가 있는데, 예? Analytic은 뭐 계산하는 문제고요. Conceptual 문제는 그냥 상황을 보시고 여기에 들어갈 theory가 어떤 것들인지 그 theory만 가지고 상황을 분석하셔가지고 답을 고를 수 있는 문제들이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 모든 문제는 다 analytic하게 푸는 게 맞다고 봐요. 모든 문제는. 그래야지만 conceptual도 조금 자연스럽게 예, 확실하게 풀 수 있으니까 일단 문제들을 푸실 때 훈련하는 과정에서는요. 모든 문제를 다 analytic하게 계산을 하- 정확히 하진 않지만 다 계산 과정을 통해서 문제를 구한다고 생각하고 푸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C는 더 그렇습니다. 음. 그 다음에 우리가 수업은 세트별로 진행할 거야. 세트별로. 객관식과 주관식을 한 세트씩 묶어서 회당 한 세트씩 푼다고 생각하시면 돼. 그럼 수업 들어오시기 전에, 수업 들어오시기 전에 그 수업들을, 그, 그 해당하는 세트들을 먼저 풀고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을 한 상태에서 같이 답을 맞춰보고 틀린 문제하고 중요한 문제를 체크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제별로 보시면 문제별로 문제에 해당하는 문제에 나와 있는 중요한 공식들하고요. 핵심 개념을 정리할 거야. 아시겠지? 핵심 개념을 정리할 테니까 예. 그래서 그렇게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 가능한 질문을 최대한 많이 받을 건데, 그죠? 음, 개인적으로 조금 못 물어봤던 것들이나 추가 질문 같은 것들이 있으면 그 이웨이 시스템, 뭐 온라인 같은 것들, 카톡 같은 걸 통해서 질문을 하시면 제가 조금 바로 바로 답변을 못 드려도 답변을 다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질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음, C Physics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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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에프알큐 문제, 주관식 문제, 융합형 문제가 되게 많이 나와요. 융합형 문제. 거의 모든 문제는 다 융합형이라고 보시면 돼. 모든, 모든 문제는. 그러니까 하나의 문제에서 하나의 주제를 물어보는 문제가 아니야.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우리 앞에서 봤던 모든 컨셉들이 다 연결되어, 연결되어 있는 방식이니, 방식으로 문제가 출제되니까 걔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조금 보는 훈련을 하실 필요가 있다. 네. 자, 그리고 기출문제는 한 육 년치 정도 우리가 준비할 건데 그 정도의 문제를 꼼꼼하게, 그러니까 final 전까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도 되게 시간 바쁠 거란 말이야. 그렇지. 학교, 학교 뭐 지피에이도 관리해야지, 학교 수업 들어야지, 뭐 되게 바쁠 것이란 말이야. 그죠? 그러면 우리 지금 이 문제풀이에서 하는 교재들을, 이, 이, 이 내용들을 한 세 번 정도 푸시면 제가 보기엔 final 아주 수월하게 할 수 있고요. 정 시간이 안 돼서 final 못 들었다. 에? 음, 들어야 돼. 무조건 들어야 되는데, 들어야 되는데 그걸 못 들었다. 그래도 뭐라고요? 이 문제풀이 충분히 푸실, 풀 수 있으면 음, 충분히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문제 구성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에프알큐하고 엠씨큐 이렇게 섞어서 한 세트씩 진행을 할 거니까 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거고, 각 문제를 풀면서 문제에 해당하는 중요한 공식들하고 컨셉들을 정리할 겁니다. 음, 이렇게 해서 조금 촘촘하게 꼼꼼하게 예, 문제풀이 진행해서 올해 AP Physics 준비할 테니까 예, 저 잘 믿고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문제풀이 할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